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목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모두 함께 싸우자. 누가 나와 함께하나. 저 너머 장벽 지나서 오래 누릴 세상. 자 우리가 싸우자. 자유가 기다린다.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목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나의 생명 바쳐서 깃발 세워 전진하라. 살아도 죽어서도 앞을 향해 전진하라. 저 순교의 피로서 조국을 물들이라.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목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타도 윤석열! 이렇게 항쟁은 오는 것이다. 멸공 총화단결 구실로 입을 틀어막고 피 묻은 중앙정보부의 구둣발 아래 파묻어 죽이고 떠밀어 죽이고 갈아 죽이고 눈에 가시 같은 청년 의원 김영삼을 감금했던 박정희도 다시는 군부독재 아래 살 수 없다. 거리에 선 국민들에게 탱크를 몰고 총질을 하며 김대중을 내란범 사형수로 만들었던 전두환이도 사실은 얼마나 두려웠던 것이냐. 폭군의 길은 중독의 길, 권력 중독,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조작 중독, 탄압 중독. 오늘 이재명을 오랏줄에 묶어 끌고 다니는 너, 국민들을 향해 기관총을 난사하고픈 너도 사실은 얼마나 겁에 질린 중독자인 것이냐.
주권자 국민의 선택은 오직 항쟁. 그러니 너의 최후도 정해져 있다. 몰락을 재촉하는 폭정 아래 주권자의 항쟁은 더 빠르고 단호할 뿐. 탄압이면 항쟁이다. 제주의 봄. 못 살겠다. 갈아엎자. 4월의 함성. 유신철폐 독재타도 10월의 부마. 계엄 해제 독재타도 5월의 광주. 그 모든 구호를 녹여 촛불의 용광로는 이미 넘치고 있다. 다른 결말은 없다. 타도 윤석열, 타도 검찰 독재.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노래하라 우리의 승리를 단결의 깃발 앞서 나가니 너와 나 함께 행진하리라. 너의 노래 깃발이 온 세상을 덮고 붉게 피어오른 새벽빛 우뚝 서는 새날을 펼치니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외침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전진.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민주 파괴, 검찰 독재, 윤석열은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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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자!
정치검찰 독재 정권 윤석열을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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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자! 단결의 함성, 승리의 함성, 같이 질러봅시다! 함성 시작!
노래하라 우리의 승리를, 수천만 민중 진실을 세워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용감한 여성들 여기에 민중을 끌고 나아가리라. 조국이 결인 우리의 단결, 동서남북 다 이어나가리. 하늘을 이고 그래 인해서 땅을 딛고 거리에서 투쟁으로 뭉친 우리 조국의 미래를 선언하며 또 나아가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전진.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외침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